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온통 산으로 둘러싸인 마을 들판에 드문드문 허수아비가 서 있다. 인수는 오랜만에 보는 정겨운 풍경에 잠시 걸음을 멈추고 너른 들판을 바라보았다. 우와, 허수아비가 정말 많네. 제법 그럴듯한데? 호기심 많은 인수는 들판 한가운데까지 들어가 자세히 그것을 들여다봤다. 이 정도면 거의 예술인데? 사람을 세워놨다고 해도 믿겠어. 이 동네에 대단한 재주꾼이 있나 보네. 그는 모양이 제각각인 허수아비들을 모두 구경한 뒤에야 발길을 돌렸다. 아, 아름다운 마을이긴 한데 영 숙소가 안 보이네. 오늘은 이 마을에서 묵어야 하는데. 길을 잃어 허수아비 마을까지 흘러들어온 인수는 빨갛게 불타오르는 저녁해를 보며 근심에 잠겼다. 마을 여기저기를 기웃거렸지만 단 한 사람의 주민도 만나지 못했다. 저녁인데 밥 짓는 연기조차 없었다. 이상하네. 작은 마을이긴 해도 논도 있고 밭도 있고 허수아비도 있는데 사람의 흔적이 없다니. 혹시 단체로 관광이라도 간 건가? 고개를 갸웃거리며 마을 골목을 계속 돌아다녔지만 결국 해가 지도록 아무도 만나지 못했다. 아, 숙소는 둘째치고 배고파 죽겠네. 이제라도 산을 넘어 다른 마을을 찾아봐야 하나 생각이 들 때쯤 앞에 한 아주머니가 나타났다. 40대 정도로 보이는 통통한 체격의 인상 좋은 아주머니였다. 여기서 뭐 해요? 그녀는 웬일인지 주위를 살피며 속삭이듯 물었다. 여행하는 사람인데 숙소를 구할 수 있을까요? 통 사람이 안 보이네요. 아이고, 이분이 큰일 날 소리를 하네. 여기는 귀신이 자주 나타나는 마을이라 사람이 안 살아요. 네? 귀신이라고요?
놀란 인수가 입을 쩍 벌리며 소리치자 아주머니가 냉큼 그의 입을 막았다.
쉿! 얼른 날 따라와요. 괜히 여기 있다가 화를 당하지 말고.
인수는 얼떨결에 아주머니의 집으로 따라갔다. 가는 길에 그녀는 자신의 이름이 미홍이라고 일러주었다. 그녀의 집은 허수아비 마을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었다. 미홍의 집은 제법 규모가 큰 오래된 기와집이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가자 널따란 마당과 칸칸이 이어진 별채와 사랑채가 눈에 들어왔다.
다른 사람은 없나요?
인수가 툇마루에 앉아 집안을 살피며 묻자 미홍이 그의 옆에 앉으며 답했다.
네. 가족들은 없어요. 원래 부모님이랑 살던 집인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혼자 남았네요. <laughs>
아, 네. 미홍은 나이는 들어 보이지만 아직 미혼인 듯했다. 잠시 후 미홍은 그를 남겨두고 부엌에 들어가 저녁을 지었다. 그는 미홍이 차려준 밥상을 개눈 감추듯 먹어치웠다.
젊은 사람이라 잘 먹네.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요.
미홍은 다시 부엌으로 가더니 과일주를 내왔다.
시골이라 딱히 대접할 게 없어서. <laughs> 자, 이거 한 잔 들어봐요. 여독이 쫙 풀릴 테니까.
네. 인수는 마침 목이 마른 참에 냉큼 과일주를 받아 마셨다. 오, 맛있는데요?
그렇지요? 그럼 어디 나도 한 잔 줘봐요.
미홍이 자신의 잔을 쑥 내밀었다. 아, 네. 인수는 과일주를 따르며 그녀의 손을 힐끔거렸다. 얼굴은 통통하고 고운데 손은 상처투성이네. 뭐라는 분이길래 그렇지?
왜요? 내 손이 이상해요?
눈치 빠른 미홍이 인수의 눈을 빤히 들여다보며 물었다.
아니에요. 자, 어서 드세요.
그가 얼떨결에 술을 권하자 그녀는 단숨에 잔을 비웠다. 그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다 보니 어느새 얼굴이 벌게지도록 술을 마셨다. 다리도 꼬일 대로 꼬여 휘청거렸다. 술자리가 끝난 후 인수는 미홍이 내준 사랑채에 몸을 누였다. 피곤한 데다 술까지 잔뜩 마셨더니 잠이 솔솔 왔다. 인수는 자리에 누운 지 10분도 안 돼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그리고 악몽을 꾸었다. 몸이 거미줄 같은 것에 꽁꽁 묶여 털이 수북한 악귀에게 뜯어먹히는 꿈이었다.
안 돼!
꿈속인데도 그 고통이 너무 끔찍해 인수는 식은땀을 흘리며 벌떡 자리에서 일어났다.
아이고, 안 좋은 꿈을 꿨나 보네. 그치?
가까스로 악몽에서 깨나자마자 어둠 속에서 소리가 들려오자 그는 다시 한번 깜짝 놀랐다. 익숙한 목소리의 주인공은 미홍이었다. 하지만 소리만 들릴 뿐 상대는 보이지 않았다.
아니, 어디 계신 거예요?
그는 오싹한 기운이 들어 몸을 뒤척이며 일어서려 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이거 왜 이래?
그가 몸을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그의 팔다리를 묶은 밧줄이 더욱 조여왔다.
움직이지 않는 편이 좋을 거야. 그 매듭은 발버둥 칠수록 더 조여지게 되어 있으니까. <laughs>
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그는 보이지도 않는 상대를 향해 절박하게 소리쳤다.
왜 그러긴? 허수아비가 부족해서 그렇지. <laughs>
허수아비요?
갑자기 그의 머리를 띵 하고 스치는 게 있었다. 설마?
오호, 반응을 보니 마을 들판에 있는 허수아비를 본 모양이구나. 그 허수아비 모두 내가 만든 거야.
뭐라고요? 그는 너무 놀라 실신할 지경이었다. 그러면 마을 사람들이 없는 것도 모두 당신 때문?
젊은 사람이라 머리가 잘 돌아가네. 그런데 보다시피 작고 외진 마을이라 주민이라고 해봐야 몇 명 되지가 않아. 그래서 요즘엔 젊은이처럼 길을 잘못 든 여행객을 상대할 수밖에 없지. 이거 말이 너무 길어졌네.
곧 방 안에 불이 켜지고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있던 여자가 그에게 다가왔다. 그녀의 손에는 송곳과 가위가 들려 있었다. 그것들은 전등 불빛을 받아 반짝반짝 빛을 냈다.
좀 미안한 얘기지만 여긴 시골이라 마취제가 없어. 대신 눈치 볼 사람은 없으니까 소리는 마음껏 질러도 돼. 여긴 우리 둘뿐이니까 말이야. <laughs>
인수는 밤새 고통 어린 비명을 지르고 또 질렀다. 하지만 그의 비명은 공허한 외침일 뿐이었다. 아침이 되자 완전히 숨통이 끊어진 그는 새로운 허수아비가 되어 미홍에 의해 질질 끌려나갔다.
이 녀석은 어디에 배치하면 좋을까? 미학적으로 적절한 곳을 선택해야 할 텐데. <laughs>
인수는 오전 내내 그녀 손에 이끌려 들판을 헤매다 마을 뒤 절벽 끝에 세워졌다. 찬바람이 그의 온몸을 훑고 지났지만 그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그는 그저 멍하니 서 있는 허수아비에 불과했다.